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어, 약초밭 위에 언덕이 이렇게 무너졌고요. 물길 아닌 곳에서도 물이 뭐 막 쏟아지네요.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언덕이 무너진 것 같아요. 비가 원체 많이 오니까 어, 물길이 따로 없고요. 그냥 위에 밭에서 그냥 바로 내려오네요. 어, 이렇게 다 무너졌습니다. 아, 이건 웬 시츄에이션이냐고요? 어, 밥을 먹으려고 그러는데 비가 나가서 비가 나가서? 비가, <laughs> 비가 나간 게 아니고 전기가 나가서 에, 밥을 먹으려고 그러는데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전기가 나가가지고요. 지금 후레쉬 랜턴 켜놓고 밥 먹고 있습니다. 예, 아, 비가 지금 뭐 보통 문제가 아니네 이거. 예, 이렇게 후레쉬 켜놓고 밥 먹고 있습니다. 저희 집 뒤에 밭인데요. 밭이 다 무너져 가지고 논이고 하우스고 다 덮쳐버렸어요. 아이고, 이거 어떡해. 저쪽 포도 하우스까지 다 물이 덮쳐버렸다는데요. 보통 일이 아니네 진짜. 물이 밭으로 넘쳐가지고 밭을 다 덮쳤네요. 아, 요거 제가 묻어놓은 유공관인데 유공관 다 드러나 버리고, 아이고, 밭이 또랑이 돼버렸습니다.